안녕하세요. 성서지리 및 성지순례 2022년 봄학기 우리가 계획을 했는데 작년 11월에 이렇게 이 학과 과목을 계획을 했을 때는 COVID-19 코로나가 조금 멈춰지지 않을까, 좀 사그러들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때로부터 6개월 뒤인 3월 22일부터 4월 1일까지 11일간 이제 우리가 터키의 요한 계시록에 있는 7개 교회, 그리고 사도 바울의 성지 선교 여행지, 네, 그렇게 계획을 6개월 전에 한 거죠. 그랬는데 뜻하지 않게 12월에 오미크론이라는 또 복병을 만나가지고 잠시 주춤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사람들인데 뭐 어디 가도 하나님과 함께 하면 어떤 위험도 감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우리가 위험하지 않게만 산다, 세상이 우리를 항상 보호해 준다, 그런 믿음은 아니죠. 어떠한 상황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인 거지, 우리는 항상 부자가 되고 건강하고 좋은 일만 우리에게 있는 그런 복을 바라는 믿음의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거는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주라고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그런 복음적인 차원에서 우리의 믿음을 이야기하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신을 만들어 놓고 우리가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한테 떼쓰고, 그리고 우리가 잘 되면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그걸 검증하고, 그거는 복음적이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샤머니즘적인 무속신앙적인 믿음이 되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은 안 되시는 건 안 돼요. 우리가 아이들이 부모한테 아무리 떼쓴다고 부모가 안 되는 건 안 되게끔 해줄 때 그 아이의 기를 죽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는 이 삶을 살아봐서 아이가 아무리 부모한테 떼를 쓴다고 해도 저걸 허락해서는 오히려 사랑하는 내 아이들한테 이득이 안 되고 오히려 손해가 되겠다. 그럴 때는 허락을 안 하잖아요. 그렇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성지순례를 허락하시나 허락하지 않으시나 이제 그런 갈등을 하게 된 거죠.
우리가 성지순례를 계획했고 또 이제 내년 올 가을서부터 그동안 미주장신을 다녔던 여러분들 중에 몇몇 분이 이제 대학교 과정을 무사히 마쳐서 졸업하고, 그래서 졸업도 감사하고 또 오랜만에 학우님들과 함께 계획을 세웠던 게 바로 성서 지리와 성지순례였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상황이 변화가 되어서 고민을 해서 30명의 인원을 인솔해서 이제 터키로 우리가 가려고 했던 것은 일단 그 원안은 이제 취소를 했던 거죠. 그리고 기도를 하는데 이제 뭐 저 혼자 기도할 수는 없어서 학생들하고 학우님들하고 같이 기도를 할 때 그들에게도 또 하나님이 음성을 들려주시고 또 그들이 학우님들이 또 하나님의 뜻을 보는 그런 시간도 갖게 되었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의논을 하고 이제 지원하신 다섯 분의 학우님들과 이제 의논을 했어요. 사실은 한국에서 부산에 있는 김주진 학우님이 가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작년 12월에 한국에서 만났을 때 그때 김주진 학우님이 50대 50. 그때 상황은 해외를 나갔다 오면 무조건 한국에 와서 14일간 격리를 해야 되는, 그러니까 여행기간 플러스 집에 돌아와서 또 격리를 해야 되는 그런 거를 감수하고도 갈 거냐, 가고 싶고, 그런데 너무 기간이 길어져서 아이들 케어하는데 문제가 있어서 내 남편도 반대하고, 그때 당시 50대 50이었는데 오늘 아침에 또 이제 학우님이니까 자주 이제 카톡을 하잖아요. 이제 또 새로운 학기에 수강 신청도 해야 되고 또 했고 이제 상담도 하고 서로 기도도 하고, 그러는 과정에 오늘 아침에 새벽에 온 게 또 가고 싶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감동을 주셔서 가야 되는데 인간적인 생각에 이제 너무 힘들고 기간이 오래되고 격리도 되고, 그러니까 자기 생각으로 그거를 제한하지 않았나 하는 고민을 한다고, 그러면서 자기는 가야 되겠다 생각이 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 입장에서는 뭐 가면 좋죠. 가면 좋은데 막 가자고 할 수 있는 입장도 아닌 게, 제가 그 학교의 학장이 아니면 그냥 가자고 할 거예요. 만약에 그냥 그 시간 강사처럼 그냥 교수로서의, 그냥 개인적인 교수로서의 역할이면 갑시다 갑시다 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또 학장이라는, 또 기획처장이라는 학교에 그래도 공식적인 그런 자리에 있어서 확 가자고 하기도 좀 어려운 그런 입장이더라고요. 네, 이렇게 긴 상황을 설명을 드렸는데 이유는 아직 100% 결정은 못했어요. 하지만 좀 modify 한 거죠. Adjust 한 게 저와 일단은 미국에서 출발하는 5명의 학우님, 6명이죠. 예, 그리고 현지의 최상명 선교사님, 그래서 7명. 이 미니멈 7명으로 인원을 이제 제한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한국의 김주진 학우님은 <coughs> 지난 가을에 신입생으로 입학을 하셨고 아직 졸업을 하려면 한 2년 정도 남으셔서 제 생각에는 꼭 이번이 아니더라도 함께 할 시간은 여유가 있기 때문에 <coughs> 죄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은 좀 저기 하고 미루고 다음번에 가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coughs> 아이고 갑자기 재채기가 나오는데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터키 상황을 보는데 입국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입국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이제 미국에 돌아와서 미국에 돌아오기 전에 터키를 출국하기 전에 이제 호텔에서 검사를 해야 되고 거기에서 음성 반응이 나와야 이제 미국으로 들어오는 비행기를 타게 되는 거죠. 예. 근데 왜 인원을 축소하고 그렇게 조정을 하려고 그랬냐면 일단은 저희가 비행기 타고 가기 전에 PCR 검사를 하고 그래서 당연히 다 네거티브가 나와야 비행기 타고 가겠죠. 그럼 일단 출발할 때 우리 모두가 걸린 사람이 확진자가 없다는 거는 확인을 하고 한 팀으로 가는 거니까 비행기 안에서는 다른 분들하고도 있겠지만 당연히 마스크를 쓰고 있을 거고, 그래서 많은 위험을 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터키에 내려서는 9인승 미니밴을 렌트를 해서 그래서 우리끼리만 그 차 안에서 우리끼리만 물론 또 마스크도 쓰고 가능한 한 간격을 좀 넓게 앉아서, 그렇게 해서 운전은 제가 하고 학우님 5분들이 이제 널찍이 앉아서 가도록, 그렇게 해서 넓게 앉고 간격을 좀 갖기 위해서 최상명 선교사님은 당신 차를, 개인 승용차를 갖고 우리의 짐들을 그 차에 다 싣고, 그래서 우리는 아주 간단한 짐만 그 미니밴에 실어서 그렇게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안전한 그 방안을 찾아서 이제 처음에 계획했던 그 성지 순례, 성서 지리 이거 과목을 저희가 처음에 계획했던 그 방향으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그 과정을 일단은 이제 학우님들에게 보고를 드리고, 이제 떠나는 거는 우리가 3월 21일 날 LA 공항에서 떠나는 걸로 하고, 제가 요번 주 24일에서 1월 말까지 여행사와 이야기를 해서 저희 6명, 저와 여러분 5분과 함께 동시 그 비행기표를 구매하는 걸로 요번 주에 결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행사가 지정되면 여러분이 여행사를 통해서 함께 단체는 아니죠. 6명밖에 안 되니까. 하지만 어쨌든 함께 비행기 티켓팅을 하고 이제 터키를 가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syllabus에서 보시면 1월 달에 첫 번째 한 번 모임이 있고 2월 달, 그리고 3월 달, 그래서 떠나기 전에 세 번의 모임이 있어요. 그 세 번의 모임은 이제 우리가 떠나기 전에 숙지해야 될 일들, 그리고 이게 수업이니까 거기에 대한 사전 신학적, 성서 지리적 그런 거를 미리 공부를 하고, 그리고 현장에 가서는 답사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아마 필독도서를 선정하고 거기에 대한 그 북 리포트, 독서 보고서를 떠나기 전에 중간고사로 이제 취하겠다고 syllabus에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첫 시간이라 여러분에게 녹화로 이렇게 오리엔테이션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필독도서 중에 그 한 권을 북 리뷰를 떠나기 전까지는 제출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3월 달에 중간고사는 그걸로 대체하고, 예, 그러면서 여러분이 북 리포트를 썼기 때문에 사실은 <clears throat> 뭐 다 기억할 수는 없잖아요. 예, 다 기억할 수도 있을 수 있겠지만 다 기억하지 않으셔도 상관없는데 제목만이라도, 그리고 그 당시에 있었던 상황이 어떠한 것인가를 책을 통해서 미리 예습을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비행기 타서 그 터키에 도착을 해서 이제 그 현장을 우리가 북 리포트를 통해서, 책을 통해서 읽었던 것들을 눈으로 확인하고, 그러면서 그 돌을 본다든지 길을 본다든지 집을 볼 때 거기에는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보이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미리 그 사연을 다 읽고 왔기 때문에, 아, 그 사연이 있는 돌이구나. 그럼 그 돌을 볼 때 그 장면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머릿속에 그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이미 갖고 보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감명이 깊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어떤 가이더가 이야기를 해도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여러분은 마음속에 책을 통한 가이드를 다 받았기 때문에 굉장히 그게 새로워지는, 그리고 이렇게 답사를 하게 되면 가장 좋은 거는 평생 안 잊어먹어요. 책으로 본 거는 볼 때는 그림이 그려지고 또 그것에 대한 감동도 있는데, 가보지 않고 책만 봤을 때는 그것이 오래 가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런데 책을 통해서 사연을 다 듣고 다 보고 그리고 가서 현장 가서 답사를 했기 때문에 이게 잊혀지지도 않고 그 감동이나 감명이 굉장히 오래가고, 어찌 보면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그것이 끝까지 여러분의 마음속에 간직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서지리, 성지순례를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여행을 갈 때 사전 정보를 가지고, 그리고 현장에서 사전 정보와 비교하면서, 그러면서 확인하고 수정하고, 그러면서 여행을 마치잖아요. 마찬가지로 성서지리와 성지순례는 그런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제 이 성서지리와 성지순례를 왜 하게 됐는지를 간략히 설명했고 상황적인 설명을 했습니다. 이제는 이제 중간고사는 필독도서의 북 리뷰로 대체한다고 그랬고, 그러면 이제 기말고사는 어떻게 취급을 하느냐면, 갔다 오시고 나면 4월 1일 날 돌아오잖아요. 4월 1일 날 돌아오면 기말고사 보는 때까지 약 2달, 채 안 남았지만 거의 2달 정도 남을 거예요. 그럼 그거를 <clears throat> 여행기죠, 여행기. 여러분이 셀카로 찍었든 다른 분에 의해서 기록이 됐든 사진을 함께 종이에다 굳이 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이 워드에다가 사진도 집어넣고 그래서 여행 기록을 이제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여행 기록의 그 패턴은, 유형은 굉장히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어요. 어떤 패턴을 딱 정해 드리는 것도 필요하지만 제가 한 두세 가지 패턴은 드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날짜별로, 이제 연대기라고 그러죠. 날짜별로 여행 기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교회와 또 이 선교지와 이런 주제별로 또 나눠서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도 보면 열왕기상, 열왕기하, 역대상, 역대하 뭐 이렇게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연대기적으로 할 수도 있고 이제 주제별로도 할 수 있고, 예, 그 두 가지 중에 여러분이 원하는 형태로 해도 될 겁니다. 근데 뭐 가장 쉬운 거는 연대기별로 하는 게 좋을 거예요. 그날 도착해서 어떠한 상황이 있었고 무엇을 봤고 그 무슨 감동이 있었고, 그게 이제 우리가 가기 전에 있었던 나의 마음, 보기 전에 나의 그 생각, 근데 보고 나니까 이제 어떠한 변화가 있었다든지 아니면 더 확인이 돼서 더 견고해졌다든지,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 수학여행의 일기식으로 레포트를 쓰셔도 거기에 사진까지 첨가하고 뭐 그쪽 상황, 날씨라든지 뭐 그런 거. 우리가 초등학교 때 여름방학 때 이제 그 일기를 써서 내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어땠는지 모르지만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몇 월 며칠, 날씨, 맑음, 비옴, 흐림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옛 생각을 하시고 또 다른 그 연대기적인 그런 기록은 어떻게 했는가 참고하시면서 그것을 잘 정리하시면서 여러분이 다시 기억하고 확인이 될 거고, 또 여러분이 정리하신 거기 때문에 평생 그 우리 앨범을 보듯이 나중에 아, 우리가 2022년에 터키를 갔다 왔지 할 때 하나도 빠짐없이, 아니면 뭐 이제 굳이 기록하지 않아도 되는 건 빼고 중요한 거는 빠짐없이 다 기록을 한 거를 여러분이 스스로 했기 때문에 아마도 평생 기억이 날 거고, 그것을 돌아보면 그때 장면이 주마등같이 다 나타날 거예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clears throat> appointment book이라고 그러죠. 이제 이러한 appointment book을 이제 이렇게 쓰죠. 이제 무슨 매달, 뭐 여기 아무것도 없네. 매달 며칠 날 무슨 뭐 있었다 뭐 이런 걸 쓰죠. 아주 간단하게 그때그때 있었던 거를 기록을 해두는데 이게 10년이 지나도 그거를 이렇게 보면 10년 전에 그 날짜에 그 상황에 만약에 이제 여러분 5명과 터키를 가서 첫날 이스탄불 공항에 도착했다 이렇게만 써도 10년 뒤에 그걸 봐도 그때 상황이, 아, 그때 뭐 이미그레이션 할 적에 누가 문제가 돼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다 끝났는데 그분은 5분이 더 걸렸다, 이런 게 다 기억이 나죠. <clears throat> 놀라운 사실인데 그건 머리에 IQ랑은 관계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메모를 해놓으면 그게 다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행 중에도 그런 사이사이에 메모만 해놨다가 나중에 여행을 다 마치고 댁에 돌아가셔서 그걸 잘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또 그때 당시 찍었던 사진하고 같이 만들어서 하나의 앨범처럼 만들면 그게 아주 귀한 기말 보고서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중간고사도 그렇고 기말고사도 그렇고 그렇게 학술적으로 학문적으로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여러분의 글로 팩트를 잘 쓰면 되는 거고, 그 팩트의 기준에서 여러분이 느꼈던 감동을 기록하시면 그것이 좋은 기말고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중간고사랑 기말고사는 이제 아주 쉽게 되잖아요. 예, 뭐 그 매주 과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매주 토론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열흘을 하루 종일 저하고 다닐 거예요. 뭐 잠은 따로 자겠지만, 예, 잠은 각 그 호텔방에서 따로 자겠지만 아침 먹을 때부터 저녁 먹고 그 다음에 바로 잠자는 거 아니니까 뭐 호텔에 도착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날 있었던 얘기도 하고 또 즐겁게 담소도 하고 또 각자 방으로 헤어지게 되면 거의 12시간, 14시간을 이제 매일 같이 있게 되잖아요. 예, 그러면서 많은 이야기를 할 거예요. 우리가 터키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각자의 이야기도 할 것이고, 또 앞으로 어떤 이제 졸업을 하고 나면 어떤 진로를 또 택할 것이고, 그러면서 미처 생각하지 못한 아이디어도 옆에 학우님한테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전달해 주실 거고, 그래서 열흘 동안 같이 한다는 게 정말 평생에 아주 좋은 추억이 되고 좋은 기억이 되도록 이번 그 성서지리와 성지순례 이것을 잘 운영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년 매년 3월에 이제 뭐 가신 분 또 가셔도 되죠. 이제 근데 매년 3월에 이렇게 오미크론이나 코로나가 좀 잠식이 되면 많은 분들이 이제 이 터키라는 요한계시록과 사도 바울의 2차 선교여행지, 또 이스라엘, 예루살렘, 베들레헴 뭐 이런 데를 돌아보는 또 이스라엘 성지순례, 그리고 우리가 성경 창세기 출애굽기를 통해서 한 이집트, 그리고 시내산, 요르단, 레바논, 시로와 두론 뭐 이런 식의 그 일들을 우리가 또 보는 그 지중해 연안의 팔레스타인 지방을 보는 그런 다녀오는 성지순례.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개혁주의잖아요. 기독교가 313년 니케아 정교회의에서 이제 정식으로 기독교라는 그걸로 이제 인정을 받고 로마의 국교로 이제 인정을 받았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 1500년 후에는 이제 다시 개신교 프로테스탄트, 이제 기독교를 이제 반대하는, 기독교 자체를 반대하는 게 아니라 이제 천주교의 교황 체제나 이런 거에 대항하는 프로테스탄트죠. 대항하는 그 세력으로 개혁주의, 예, 그런 개혁주의가 마틴 루터에 의해서 이제 구텐베르그의 인쇄술과 함께 전 유럽에 공포가 되기 시작하면서, 공표가 되기 시작하면서 이제 개혁주의가 탄생하게 됐죠. 그래서 독일의 개혁주의 사상, 종교개혁지, 예, 그래서 체코의 얀 후스, 예, 체코 프라하의 얀 후스, 그리고 드레스덴 근처의 모라비안 공동체, 그러면서 경건주의 운동, 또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지, 마틴 루터가 사형언도를 받았던 보름스에서의 그 재판, 그 보름스 밑에 이제 하이델베르크, 프랑크푸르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다녀오는 또 종교개혁 여행도 있습니다. 예, 그러한 것들을 이제 졸업하기 전에 다 계획하고, 또 졸업하셔도 동문으로서 함께 하셔도 되니까 좋은 그런 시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그런 바이러스가 없으면 1년에 한 번씩 꼭 갈 수 있도록 기획하고 있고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예, 일단은 25분 정도 상황 설명을 드렸습니다. 잠시 쉬고 다시 돌아와서 가볍게 터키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고 이번 첫 번째 이제 안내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돌아오겠습니다.